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러시아 연방 방문 한돌세 즈음하여 그이께 우리나라 주재 러시아 연방 대사관이 꽃바구니를 드렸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 드리는 꽃바구니를 이십삼 일 해당 부문 일꾼에게 러시아 연방 특명전권 대사가 전달했습니다. 꽃바구니의 대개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 김정은 동지께 삼가드립니다. 이런 글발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 제삼백십 호 주체 백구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삼 일 조명진, 리용순 동지들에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노력영웅 칭호 훈장을 수여함에 대하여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는 우리 당의 숭고한 뜻을 실현하는 데 이바지할 충성의 마음을 안고 평양 종합병원 건설을 적극 지원하는 특출한 애국적 소행을 발휘한 조명진 동지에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노력영웅 칭호와 함께 금메달 마치원한 및 국기훈장 제일 급을, 리용순 동지에게 국기훈장 제일 급을 수여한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평양. 우리 조국 땅 그 어디에나 절세위인들의 재치와 숨결이 뜨겁게 오려 있으며 수령의 영도업종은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 고귀한 제보로 빛을 뿌리고 있습니다. 수령의 비범한 예지와 따사로운 손길 아래 자랑찬 연혁을 수놓아온 영도업적 단위들의 선구자적 역할에 의하여 당 정책의 정당성이 입증되고 연대적 혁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의 은정 속에 풍치수려한 용악산 기슭의 훌륭히 일도선 용악산 비누 공장에도 우리 인민들의 물질문화 생활 향상을 위해 언제나 마음 쓰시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인민사랑의 자옥이 뜨겁게 새겨져 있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몸소 우리 공장 터전도 잡아주시고 그 건설이 한창이던 때도 찾아오셨댔고 완공된 다음에도 우리 공장을 찾아오셨습니다. 예, 건설이 한창일 때 오셔서는 몸소 공장 이름도 지어주시고, 예, 이 공장은 우리 인민들에게 절실히 필요한 공장이라고 하시면서 건설을 최상의 수준에서 완공할 수 있는 방향과 방도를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그리고 완공된 다음에 또 오셔서 예, 인민생활 향상에 이바지하는 공장이 또 하나 일도섰다고 예, 커다란 만족을 표시하시고 공장의 여러 곳을 구체적으로 돌아보셨습니다. 예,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께서는 예, 용악산 비누공장에서 생산한 여러 가지 물비누들과 세척제들을 받아 안고 좋아할 인민들을 생각하니 정말 기분이 좋다고 쌓였던 피로가 다 풀린다고 하시며 못내 만족해 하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여기 제품 전시실에 오시어 생산된 제품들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다 보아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앞으로 공장에서는 우리 원료로 여러 가지 질 좋은 물비누 제품들을 꽝꽝 생산해야 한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민들에게 하나를 주시면 열, 백을 더 주고 싶어 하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인민사랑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우리 인민들에게 더 좋은 물비누 제품들을 안겨주기 위해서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백두의 혁명 전통을 영원히 고수하고 전면적으로 구현해 나가려는 당의 숭고한 뜻을 받들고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 답사 열풍이 세차게 이뤄번지고 있는 속에 외교단 사업국, 만수대 창작사, 단천지구 광업총국을 비롯한 여러 단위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들에 대한 답사를 진행했습니다. 청봉 수경지를 찾은 답사행군대원들은 수경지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동상의 꽃다발들을 진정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위대한 수령님께서 주체 이십팔, 천구백삼십구 년 오월 조선인민혁명군 대원들을 이끄시고 역사적인 조국 진군의 길에서 이곳에서 하룻밤을 수경하신 데 대한 해설을 들으며 수경지의 여러 곳을 주의 깊게 돌아봤습니다. 리명수 혁명사적지에서 그들은 백두산지구 혁명전적지로의 첫 답사길을 개척하시어 백두의 혁명 전통이 우리 당과 혁명의 만년초석으로 빛을 뿌리도록 해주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다시금 깊이 되새겼습니다. 백두산 미령을 찾은 답사행군 대원들은 절세위인들의 용상을 모신 모자이크 벽화에 꽃다발들을 진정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백두산 미령 고향집에서 그들은 빨치산의 아들로 탄생하시어 주체혁명의 계승 완성과 후손만대의 번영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혁명생애를 가슴 뜨겁게 돌이켜보았습니다. 한편 만수대 창작사 창작가들이 답사지들에서 현지 습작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번에 백두산지구 혁명전적지를 또다시 찾고 보니 전적지들마다에 새겨진 항일혁명 투사들이 두철한 수령결사옹의 정신과 열렬한 조국애를 다시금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은 당창건 일흔다섯 돌을 맞으며 혁명전통 주제의 미술작품을 더욱 훌륭하게 창작해냄으로써 정면 돌파전에 떨쳐나선 우리 민들의 혁명열 투쟁열을 더욱 고조시켜 나가는 데 적극 기여하겠습니다.
백두의 전구도를 편답하고 있는 답사행군대원들이 혁명의 성산 백두산에 올랐습니다. 혁명의 명맥이 높뛰고 무궁무진한 애국 여론이 끌어솟는 백두산정에서 그들은 격정의 환호성을 터치올리며 백두의 혁명정신으로 부닥치는 모든 애로와 난관을 과감히 뚫고 오늘의 정면 돌파전에서 새로운 승리를 일으켜갈 불타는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당의 령도 따라 주체조선의 강용한 기상을 더 높이 떨치자.
필승의 신념과 자력자강의 위력으로 혁명의 승리적 전진을 다그치자. 지금 온 나라 이르는 곳마다에서는 단위들이 주체적 힘, 내적 동력을 더욱 강화하고 부닥치는 난관을 과감히 뚫고 헤치기 위한 근로자들의 투쟁이 힘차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당의 웅대한 대자연개조 구상에 따라서 진행되고 있는 청천강 평남 관계물길 건설에 참가한 평안남도 료단의 건설자들이 맡은 온제 건설을 힘있게 다그치고 있습니다.
우리 여단에서는 온제공사와 저 치수공사를 끝내고 지금은 저 옹벽공사와 토온제공사에 지금 힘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물푸기 작업을 기본으로 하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것만큼 설비관리에 지금 힘을 놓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하게는 윤전기재들에 대한 정비 보강 사업을 강화해서 언제든지 윤전기재들이 가동하여 공사를 단장 시간에 끝낼 수 있는 준비를 지금 빈틈없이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료단에서는 작업 조직을 보다 합리적으로 하는 것과 함께 굴착기를 비롯한 설비들의 만가동을 보장해서 공사 실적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황해북도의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이 올해 농사에 필요한 물을 원만히 보장하기 위한 리상 미륵볼 물길 정리 사업을 마감 단계에서 힘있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리상 저수지에 차 있는 물량이 많이 우리 미륵볼에 가닿게 하기 위한 이런 방도를 찾기 위해서 이 물이 많이 새는 구간에 철 잠간 공사를 하기 위한 이런 목표를 내세웠습니다. 지난 시기와 다른 것은 지난 시기에는 그저 있는 철 잠간 그대로 갖다가 그저 조립하는 식으로 하다 나니까 실수율이 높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거 더 책임 일꾼들을 비롯해서 여러 차례 이 현장에서 협의회를 진행하면서 이왕이면 우선 수로 관리하기도 좋고 자재 노력을 많이 졸려가는 착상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륵볼 지구에서 물량이 조금으로 해서 농사에 많은 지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 물 손실이 거의 없이 논농사에 큰 도움을 줄 수 있게 됩니다.
사리원 뜨락도르 부속품 공장 일꾼들과 노동자들이 이동식 강무기를 생산해서 협동농장들에 보내주기 위한 사업을 적극 다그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당전에 제칠 개 오 차 전원에서 농업분에 주신 과업 중에 중요하게 수리아를 다구칠 때는 과업을 주셨을 때 우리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다소나마 인민들 생활에 버텨줄 수 있는 뭐겠는가? 뚜락도르가 들어갈 수 있는 곳에는 뚜락도르용 강원기를, 또 비탈진 경사밭, 비탈진 곳 이런 데에는 이동식 강원기를 만들어가지고 설치할 이렇게 생각하고 전투를 벌여서 강원기를 생산하였습니다. 노동자 대중 합심을 거듭하는 과정에 설계, 제작, 완성 공정까지 완전 하나의 공정을 거쳐서 앞으로 이보다 더 많은 설비도 공장 자체를 할 수 있는 이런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한 우리 강호기는 거의 모든 밭을 가진 작업반들까지 다 골고루 들어가게 됐습니다.
정면 돌파전의 주타격 전방을 지켜선 자각을 안고 강동군 안의 협동농장들에서 벼모판 비배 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짜고들고 있습니다. 강동군 성군 축산전문 협동농장에서는 현실에서 그 우월성이 확증된 과학적인 영농 방법을 실천에 적극 도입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 농장 전반적으로 보온식 밭상태 원그루 큰 재배 방법을 받아들였습니다. 지난해 일반식으로 모를 키울 때 변모가 씨앗에서 떨어지는 시기에 마른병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 보온식 모를 받아들이면서 전혀 모 마른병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고 모 관리에 아주 편리하고 이 방법이, 그리고 전면 환기를 시키던 지난날 방법을 없애고선 구멍 환기를 시키니까 노력도 삼 번지로 전략하고 모 기르기가 대단히 좋습니다.
강동군 란산 축산전문 협동농장에서도 모입 상태와 일기 조건에 따라 통풍을 합리적으로 진행하면서 습도를 기술 규정대로 잘 보장해주기 위한 사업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성장 촉진제를 잎분무해 주어서 변모들이 튼튼히 자랄 수 있는 조건을 충분히 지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 농장의 변모들은 하나와 같이 튼튼하고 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형제산구역 과수전문 협동농장에서 과일나무의 품종별 생태학적 특성에 맞게 그 비배 관리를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는 과일나무들이 꽃이 한창 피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과일나무들이 수종별에 따라 꽃 피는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병해충 구제 사업을 적기에 집중적으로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농장에서는 일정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가지고 꽃 피기 전 농약 뿌리기를 전면적으로 진행했고 꽃이 진 다음 병해충 구제 사업을 한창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봄철에 구천여 그루의 과일나무들을 새로 심었고 천여 그루의 복숭아나무들의 조부태기를 진행했는데 그루 바꿈을 하지 않고서도 새 품종으로 갱신하면서 과일 생산을 정상해 나가고 있습니다.
함경북도 인민위원회에서 태평양 연어를 비롯한 강오름성 물고기 양호에 힘을 넣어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그 바다와 인접하고 있는 그 수성천과 리명천 비롯한 그 강하천들에 물고기 방류사업소를 끌어놓고 지난해부터 실리가 있는 그 강업성 물고기 양어를 대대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특히 그 태평양 연어는 강에서 아수를 진행하고 일정한 기간 살다가 바다에서 삼 내지 사 년 자라면 다시 자기가 까놓은 강으로 올라와서 아수를 진행하는 그 아주 그 실용성 가치가 큰 물고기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 도에서는 품을 적게 들이면서도 해기율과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태평양 연어의 그 생태 특성을 연구해서 자연 생태환경에서보다도 알알이율과 사름률을 높여 많은 새끼연어를 기르고 있습니다. 올해만도 그 도에서는 그 수산자 몰관을 맞으면서 십여만 마리의 그 새끼 연어를 도안의 여러 강하천들의 방역한 사업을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김철주 사범대학에서 교원 후비 양성의 질적 수준을 높이기 위한 목표를 실속 있게 세운 데 맞게 교육 내용과 방법을 부단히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새로 작성된 교육 강령에 따라서 모든 교원들이 교육 내용과 방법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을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우선 정치사상 과목 교원들이 교수 경연을 통해서 교육의 수준을 높이고 모든 학과목의 교육 내용을 실용화, 종합화, 현대화하는 것을 기본 과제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학생들이 사고를 적극 개발시킬 수 있는 문제점들을 제기하고 해당 교수 내용과 민족 과목들과의 연관 속에서 폭넓은 지식과 상식 자료들을 강의 안에 충분히 반영하도록 한 것입니다. 수학 강좌를 본보기로 내세우고 이십여 권의 새로운 교수 방법을 창조하고 일반화하기 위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가 날이 갈수록 더욱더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하루 동안에만도 전 세계적으로 팔만 삼천팔백여 명이 비루스에 감염되고 육천삼백여 명이 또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이로써 세계적인 감염자 수는 이백칠십일만 오천육백여 명, 사망자 수는 십구만 사백이십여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럼 이십삼 일에 종합된 나라별 피해 상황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전국적인 감염자 수가 팔십오만 명 이상, 에스파냐에서는 감염자가 이십일만 명 이상, 이탈리아와 프랑스, 그리고 도이칠란드, 영국에서는 감염자가 각각 십삼만 명 이상에 달했습니다. 또한 튀르키예에서는 감염자가 십만 명 이상, 이란과 중국에서는 팔만 명 이상의 감염자를 기록하고 있으며 러시아와 브라질, 벨지크, 카나다에서는 감염자가 각각 사만 명 이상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네덜란드, 스위스, 인디아, 포르투갈, 페루에서 전국적인 감염자 수가 각각 이만 명 이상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 유럽지역 국장은 유럽에서 비루스에 감염된 사람들의 수가 백이십만여 명이라고 하면서 이것은 세계적인 감염자 수의 거의 절반에 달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유럽에서 지금까지 십일만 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그중 절반이 양로원들에서 발생한 것이라고 하면서 그는 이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인류적 참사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감염자가 일만 삼천백사십일 명, 사망자는 삼백삼십칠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또한 나가사키 현의 나가사키 항에 정박해 있는 이탈리아의 대형 유람선 코스타 아틀란티카호에서 이십사일 현재 구십일 명이 비루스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남조선에서는 이십사일 영 시 기준으로 감염자가 일만 칠백팔 명, 사망자는 이백사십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한편 아프리카 나라들에서 감염증이 계속 전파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질병통제방지센터가 밝힌 데 의하면 이십삼 일 현재 대륙에서 이만 오천구백삼십칠 명이 비루스에 감염되고 그중 천이백사십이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유엔 대변인은 유엔 기구 내에서 이백사십여 명의 감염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세계적인 대유행 전염병의 지속적인 확산 추이에 대처해서 방역 조치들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쿠바 주석은 이십일 일 비루스 감염증을 막기 위해서 취한 조치들을 이행하지 않는 사람들을 엄하게 처벌할 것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 전염병을 예방하고 통제하기 위한 실무회의에서 아직도 사람들이 전염병 방지투쟁과는 무관하게 공원들에 앉아있거나 거리로 나다니고 있는 데 대해서 지적했다고 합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이십삼 일 포괄적인 제한 조치들을 포함한 이동 통제령을 오월 십이일까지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나이지리아와 인도네시아, 에스파냐를 비롯하여 여러 나라에서 사회적 제한 조치와 경계 상태를 연장하는 등 전염병의 확산을 막기 위한 방역 대책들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를 보면 이 북부 내륙 지역에서 개였다가 흐려서 백두산 지구에서는 약간의 눈이 내렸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였습니다.
령천, 연안, 신계를 비롯한 이 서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초당 십 미터 이상의 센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리고 이 내륙 지역들에서 최저기온이 영 도 아래로 내려가면서 날씨는 약간 쌀쌀했으며 특히 혜산 영하 오 점 이 도, 강계 영하 삼 점 오 도, 소흥 영하 일 점 팔 도를 비롯해서 아침 최저기온이 기상관측일에 가장 낮은 지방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이 삼소, 령변, 봉천, 대흥을 비롯해서 일부 지역에서는 새벽과 아침에 이 서리가 내렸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십칠 도로서 평년보다 이 도 낮았습니다. 오늘 밤은 전반적 지역에서 구름이 많이 끼면서 강계, 백두산 지구를 비롯한 이 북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약간의 비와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사월 이십오일 토요일, 음력으로 사월 초사월입니다. 내일 북부의 대부분 지역에서 때때로 비와 눈이 내리겠고 특히 백두산 지구에서는 비교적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양도, 맹산을 비롯한 이 중부의 일부 지역에서 새벽과 오전 사이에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칠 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십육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비교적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때때로 눈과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오전까지 비가 내린 후 흐리겠습니다. 청진시는 북서풍이 불다가 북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려서 오전과 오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원산시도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 지구로서 영하 십삼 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이 수동구 지방으로서 이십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다음은 바다 날씨입니다. 내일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으며 비가 내린 후 흐리겠습니다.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이 미터로 일겠으며 흐렸다가 개겠습니다. 모레 조선 동해에서는 북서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내일 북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일 내지 이 미터로 일겠으며 흐렸다가 개겠습니다. 모레 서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주 날씨 특징과 다음 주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지난주 날씨 특징은 이 전반적 지역에서 비가 내리고 기온이 낮아져서 며칠간 날씨가 쌀쌀해진 것입니다. 십칠 일부터 이십 일까지 이 서해안 지역과 동해안 중부 이남 지역을 위주로 이 전반적 지역에서 평균 이십일 밀리미터의 비가 내려서 가물이 일시 해소됐습니다. 이십 일부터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이 북쪽의 찬 공기가 흘러들면서 전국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오 도 정도 낮아지는 좋은 현상이 나타났고, 이, 이곳은 지난 시기 같은 기간의 기온으로서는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낮은 것이었습니다. 이 좋은 현상으로 평양시를 비롯한 이 중부 이남의 일부 지역에서 때 아니게 눈과 서리도 내렸습니다. 이 지금까지 관측된 자료를 분석한 데 의하면 이 평양에서 눈이 마지막으로 내린 날짜는 사월 십팔 일이며 이 이십일 일에 내린 눈은 이 날짜보다 삼 일 더 늦은 것으로 됩니다. 다음 주 사월 이십육 일부터 오월 일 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기간이 지형의 영향으로 이 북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자주 약간의 눈과 비가 내리겠고, 이 그 밖의 지역에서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이겠습니다. 전국 일평균 기온은 이십팔 일까지 평년보다 이 내지 삼 도 정도 낮겠으나 이십구 일부터는 점차 높아지겠습니다.